주차장 입구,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속도를 내고 그 뒤를 경찰 순찰차가 바짝 쫓아갑니다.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을 경찰이 추적하고 있는 겁니다. 차를 세우라는 경찰 요구에도 멈추지 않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더니 주차장을 이리저리 돌면서 계속 달아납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멈춰섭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살펴봤더니 불과 일 분 전 손에 커피를 든 검은색 티셔츠 차림의 한 시민. 길을 걷다 경찰의 추격전을 목격하고 뭔가 생각난 듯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갑니다. 그러더니 주차장 출구 쪽에 놓인 바리케이드를 밀어 옮기기 시작합니다. 예상 도주로에서 기다리던 시민. 음주 의심 차량이 다가오자 얼른 바리케이드를 밀어 출구를 막아버립니다. 결국 멈춰서고만 음주 의심 차량. 경찰관들은 곧바로 차에서 내려 운전자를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알고 보니 운전자는 음주 측정 결과 면허 취소 수치가 나왔고 추가로 다른 수배 사실까지 확인돼 그 자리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시민은 별일 아니라는 듯 경찰이 체포에 나선 동안 그냥 그 자리를 떠났지만 경찰은 몇 달간 수소문 끝에 이 시민을 찾아냈습니다. 경찰은 검거에 결정적 도움을 준 시민에게 감사장을 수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육 일 저녁 일곱 시쯤 서울 중구의 한 도로, 피싱 범죄에 쓰인 부정계좌에서 현금 인출이 시도됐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현금 인출기 앞에서 막 현금을 뽑아든 남성을 발견했지만 이 남성은 별안간 경찰을 뿌리치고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연두색 상의를 입은 남성은 허겁지겁 횡단보도를 건너 전속력으로 질주하고 그 뒤를 경찰관이 쫓아갑니다. 그러나 이미 저만치 달아나고 있는 남성. 그 순간 이 상황을 목격한 한 시민이 여기 타라며 경찰관에게 자신의 오토바이 뒷자리를 내줍니다. 뒷좌석에 올라탄 경찰과 함께 오토바이를 몰고 달아나는 남성 뒤를 쫓아가는 시민. 달아난 남성은 좁은 의류상가 골목 사이를 있는 힘을 다해 뛰어가지만 곧 골목길을 가로질러온 오토바이가 그 뒤를 바짝 쫓습니다. 끈질긴 추격 끝에 도망치던 남성을 따라잡는 데 성공했고 경찰관은 오토바이에서 내려 몸싸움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잠시 뒤 함께 추격에 나선 시민도 남성을 제압하려는 경찰을 도와 이 남성의 팔을 붙잡기도 합니다. 결국 경찰에 붙잡힌 이 사십 대 남성은 메신저를 이용한 피싱 범죄 관련 혐의로 이미 수배 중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을 곧바로 인근 지구대로 넘겼고 다급한 상황에 적극적으로 나서 피의자 추격을 도운 오토바이 운전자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